지금 비엠더블유에서 칠 시리즈 실적 대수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할인 또 올랐습니다. 제가 수수료 영 퍼센트 세팅해가지고 나갈 예정이니, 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BMW 십이월 할인 프로모션을 전체적으로 알려드리면서 유의사항 또한 체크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할인을 잘 받고 싶고 최저가 견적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꼭 집중해서 봐주십시오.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리스렌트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네이버에 리스준을 검색하시면 제 인물 정보도 모두 다 확인 가능하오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되고요. 우선 꼭 알아야 되는 것들 먼저 알려드릴게요. BMW 할인이 떨어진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일 년 전 할인으로 홍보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가짜 할인이란 얘기죠. 소비자 우롱입니다. 아직까지 이런 방식으로 디비를 채취하는 업체들이 많으니 꼭 주의해 주시고요. 각종 에스엔에스, YouTube, 블로그에 난리가 아닙니다. 현재 오삼공 아이가 할인이 육백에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그거를 팔백에서 구백, 그것도 비엠파이낸셜이 아니라 일반 저금리 타사 기준으로 견적을 뿌리고 있더라고요. 그 견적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수수료가 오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 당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통 그렇게 영업을 하는 업체들이 자격증도 없이 영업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모집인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셔도 되고요. 비교 견적은 언제든지 무료입니다. 내가 받은 견적이 비싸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한테 비교 견적 요청을 해주십시오. 오늘 할인은 타사, 자사로 나눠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사란 BMW 자체 금융 파이낸스인데요. 자기네들 자체를 이용해주기 때문에 할인은 더 주긴 합니다. 근데 금리가 엄청나게 더 높기 때문에 타사로 진행하시는 게 더 저렴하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예시 화면 간단하게 봐볼게요. BMW 파이낸스가 훨씬 더 할인이 높지만 월납입금이든 총 이용 비용이든 모두 타사가 더 저렴합니다. BMW 구매자분들은 이 점 다 알고 계시죠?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차량 일 번 삼이공 아이 베이스 먼저 봐보겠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는 완판 났고요. 유일하게 남은 이십오 년식 베이스 모델입니다. 할인을 적용한다면은 와, 거의 사천구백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어마어마한 혜택이니까 이달에 꼭 컨택해 주시길 바라고요. 보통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동안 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스로 튼 다음에 나중에 반납하시면 됩니다. 사, 오 년 주기로 거의 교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리스로 하게 되면 할부보다도 월납입금이 더 저렴하고 초기 자금 영 원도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설계해가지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사 시리즈입니다. 이십육 년식으로 접어들고 나서 할인이 조금 줄긴 했어요. 그래도 드림카 기준에서 이 정도 할인율이면 충분히 구매할 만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엠더블유가 지금 할인을 안 올리는 상황에서는 이대로 쭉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구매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오 시리즈입니다. 에디션 모델 또한 있으니 에디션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전반적으로 할인 프로모션은 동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이월 현재까지 할인 프로모션 변동이 오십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 시리즈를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프로모션 받으셔도 절대 뒤통수 맞으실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늘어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다른 오 시리즈에 비해서 조금 더 들어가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오 시리즈 하면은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 오이삼 디 요 세 가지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칠 시리즈입니다. 딱 칠사공 아이 가솔린 이것만 보셔야 됩니다. 다른 등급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전부 없고요. 다 대기로 들어갑니다. 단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재고가 소폭 풀렸습니다. 또 많이 풀린 건 아니에요. 조금 풀렸습니다. 조금 풀렸고 지금 비엠더블유에서 칠 시리즈 실적 대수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할인 또 올랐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할인에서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더 추가로 가능하오니 법인분들이라면 이천만 원을 훌쩍 뛰어넘는 할인이죠. 심지어 타사로요. 전국 최저가 견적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제가 수수료 영 퍼센트 세팅해가지고 나갈 예정이니 어디 가서 요거 당하지 마시고요. 꼭 저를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엑스원입니다. 자, X1 차량 가격 대비 이 정도 할인이면은 꽤나 괜찮은 할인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차피 기다려봤자 올라봤자 오십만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급하시거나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시기에 구매해도 전혀 무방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엑스투입니다. 화이트 계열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할인 프로모션 아주 좋습니다. 충분히 구매하셔도 되는 타이밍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X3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쭉 유지가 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 사 개월 정도만 지나면 할인을 올려줄 줄 알았거든요. 아, 예, 안 올리네요. 그 대신 제가 기본 수당 할인 당연히 넣어드리고요. 입력 수수료 영 퍼센트 견적으로 현재 X3 기준 전국 최저가 견적 약속해드리겠습니다. X3 저한테 꼭 맡겨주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할인보다도 재고를 우선시해야 되는 차량들입니다. 자, X5 디젤 할인 보세요. <laughs> 많이 줄었죠? 아, 이거를 아직 천만 원 이상이라고 홍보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다 걸러주시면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어차피 오래 걸리니 나중에 말 바꿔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대기를 받으신 분들이에요. 이따가 제가 저한테 대기를 넣어주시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또 알려드릴 거예요. X5 가솔린 또한 동일한 상황이고요. 엑스 식스도 보시면 많이 줄었죠. 자, X7 또한 이 할인이 미지수예요. 그러니까 적어놓기가 좀 애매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X5, 에스 식스, X7 모델 저한테 대기를 걸어주신다면 달이 지나더라도 입력 수수료 영 퍼센트 견적 모두 다 증빙하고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간혹 어떤 영업사원들은 달이 바뀌었다고 견적을 수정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자기 수수료를 올려요. 왜 올리냐? 어차피 장기적으로 대기를 하셨고 시간에 대한 매물 비용이 있잖아요. 그래서 쉽게 해약을 못 하시거든요. 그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본인 수익을 늘립니다. 그럼 당연히 견적이 비싸지겠죠. 처음 견적이란 차이가 꽤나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 가불이 바뀌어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손님 입장에서는 아, 견적이 올라서 진행 안 하기도 애매하죠. 두 달, 세 달을 기다렸는데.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쪽으로 대기를 넣어주신다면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어요. 처음에 견적 보내드릴 때도 수수료 영 영 퍼센트 증빙해드릴 거고요. 나중에 견적 나갈 때도 수수료 영 퍼센트 모두 다 증빙해드리고 나가겠습니다. 약속할게요. 소비자분들이 어느 포인트에서 불안감을 느끼고 걱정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캐치해가지고 나온 이벤트니까 꼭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저도 천재지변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 혹은 갑자기 비엠더블유에서 할인 빵원 이렇게 되는 경우에서는 견적 변동은 불가피하죠. 하지만 수수료 영 퍼센트는 모두 다 증빙해드리고 그달 기준 최저가 견적은 맞춰드릴 거니까 믿고만 맡겨주신다면 X five, X six, X seven 절대로 어디 가서 잘 못 뽑았다는 소리는 안 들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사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을 찾을 수도 있어요. 내가 봤던 차량이 딱 그 색깔이 맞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세 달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차량을 무려 이 주 만에 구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이런 럭키비키한 상황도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저한테 문의 주신다면 제가 만족스러운 결과로 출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꼭 리스준을 들려주십시오. 오늘은 BMW 십이월 할인 프로모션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유의사항과 프로모션 금액 그리고 추천 차량을 같이 안내해드렸고 리스준 쪽으로 진행했을 때 특별한 혜택까지 알려드렸고요. 최저가 견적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혹은 연락처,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연락주시면 제가 견적 송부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리스준 youtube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